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어, 오늘도 잊지 않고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아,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길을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셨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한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어, 사울은 참 유능한 왕이었습니다. 어, 사울이 왕이었을 동안에 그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 어, 여기 성경에 보면, 어, 그 암몬, 에돔, 모압, 소바, 블레셋 이런 수많은 주변 국가들, 그 국가들은 늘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던 강한 나라들이었는데, 어, 사울이 그 모든 나라를 다 제압하여 승리하였고, 어, 이스라엘을 굳건하게 한 아주 영웅과 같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와 같은 그 영웅 같은 큰 일을, 어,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 왕을 버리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사울에게 내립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모욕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면서 어느 성경에 보니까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다 진멸하고 좋은 것들은 몰래 몰래 빼돌렸습니다.
어, 슬쩍슬쩍 감추고 그랬죠. 그 아이성 점령할 때 아간이 뭘 훔치듯이, 전리품을 훔치듯이 똑같은 행위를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그것을 책망했습니다. 불순종했다고. 그랬더니 사울이 변명을 합니다. 아, 내가 가지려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그랬다. 좋은 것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그러려고 그랬다. 이때 사무엘의 아주 유명한 말씀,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어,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은, 나으니라. 이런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이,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느 일이 더 큰 일일까요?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모든 나라를 물리친 것이 큰 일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말렉을 다 진멸하는 일, 그것이 큰 일이었을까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전쟁에서 승리한 게 큰 일 아닐까요? 그것도 한두 나라가 아니라 모든 주변 나라 국가들을 다 제압했는데, 그 큰 공을 세웠는데 진멸하라는 말 불순종하고 그 몇 개 빼돌렸다고, 조금 욕심이 있어서 그 뭐 양, 뭐 소 좀 빼돌렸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왕을 버리시고 그러는 일을 이야기가 쉽지는 않지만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고 큰 공을 세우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고 어려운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일이 세상 어떤 일에 성공하는 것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뭐가 문제인가 하면 우리 속에 있는 죄된 욕심 때문입니다. 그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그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게 됩니다. 말씀을 따라 살면 살고 욕심을 따라 살면 죽습니다. 그런데 그 욕심에는요, 언제나 사탄의 미끼가 걸리거든요.
어, 요즘은 뭐 이제 도둑 경비들을 뭐 이제 무슨 전자장치들이 다 경보 시스템이 하지만 옛날에는 도둑은 개가 지켰죠. 그래서 도둑이 이제 도둑질을 하려고 오려고 하면 미리 와서 그 동네 개들을 다 죽여요. 어, 개들 죽이는 거 어렵지 않지요. 이렇게 고기 덩어리에다가 쥐약 같은 거, 독약을 넣어서 뿌려놓고 가면 개들이 고기인 줄 알고 먹고, 어, 고기니까 그래서 많이 죽죠. 저희 집에서 기르던 개들도 어, 몇 번 그렇게 죽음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개를 기르는 사람들은요, 그 도둑이 주는 것을 먹지 않게 하는 훈련을 해요. 그게 어렵지 않아요. 그때 이제 금계락이라는 약을 많이 썼는데요. 그건 무슨 약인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써요. 그것을 이제 고기 속에다가 넣고 친구들한테 부탁해서 우리 개한테 좀 던져줘라. 개들이 친구, 개들에게 친구들이 그 금, 금계락에 든 그 고기 덩어리를 줘, 줘요. 개들이 좋다고 받아 먹으면 써서 죽겠거든요. 그런데 주인이 주는 것만 먹으면 문제가 없고 편하니까 그런 일을 몇 번 반복하면 개는 학습을 해요. 주인이 주는 것만 먹어야 하겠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주인이 아닌 사람이 주는 것은 참 괴롭게 한다라는 것이 학습이 되어서 도둑이 와서 뭘 줘도 먹질 않아요. 그래서 그의 생명을 보존해요. 저는 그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참 개만도 못하다 <laughs> 하는 생각을 하곤 했어요. 목사도 장로도 오래 예수 믿은 사람도 아, 참 개만 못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어, 사탄이 주는 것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지는 묻지도 않아요. 우리는 뭐에만 눈이 이렇게 어, 어, 밝아져 있는가 하면 그거 얼마예요? 그거 고기예요? 그건 뭐예요? 거기에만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돈만 많다면, 이익만 많이 된다면 그것이 옳고 그르고 사탄이 주는 것인지 누가 주는 것인지 아무 상관없이 덥석덥석 받아 먹다가 결국은 사망에 이르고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욕심 속에 사탄이 넣는 것은요, 미끼예요. 여러분, 미끼는 좋은 것으로 쓰죠. 뭐 고기를 주고, 어, 개들이 쉽게 먹지 못할 좋은 고기들을 넣고, 어, 그렇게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미끼지, 에, 여러분 음식이 아니에요. 그것을 먹으면 죽어요. 주인이 주는 것만 먹어야 죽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먹어야 우리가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외에 사탄이 주는 것, 세상 만국의 영광을 주리라, 뭐 이런 허튼 소리에 자꾸 쏘아 넘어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욕심 때문에, 그 하찮은 욕심 때문에 그 수많은 공을 세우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영웅 같은 삶을 살았어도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가족 여러분, 욕심에 이끌리는 사람이 되지 말고 말씀에 이끌리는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욕심을 제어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욕심은, 욕심은, 어, 가치관하고 관계가 있어요. 이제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우리 막내가 두 돌 좀 지나서 세 돌 됐을까? 그때 우리 막내 아이가 두 돌 지나서 먼저 배운 말이 있어요. 엄마, 아빠, 백 원. <laughs> 그래서 백 원, 백 원 형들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백 원을 배웠어요. 백 원 들고 나가서 뭐 가게 가서 사탕도 사고 껌도 사고 그러면 이제 백 원의 가치를 아니까 어 이제 백 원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laughs> 제가 어느 날 심방 갈 때 제 문을 막더라고요. 아빠 백 원 이제 통행세 내라고. 아, 그때 백 원짜리가 마침 없어서 제가 오백 원짜리를 우리 막내에게 줬어요. 아, 이 자식 너 수지 맞았다. 백 원짜리 없어서 너 오늘 오백 원짜리 갖는다. 근데 우리 막내가 그 오백 원짜리를 손에 올려놓고 돈 한 번 보고 나 한 번 보고 그러더라고요. 그놈이 오백 원짜리를 처음 봤잖아요. 그날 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긴가민가 하다가 내가 픽 웃으니까 돈 아닌 거 주고 장난친다 생각하고 오백 원짜리를 버리더라고요. 그러고서는 백 원, 백 원 그래서 많이 웃었습니다. 그때 우리 큰아이가 들어오다 그걸 보고서는 길길이 뛰더라고요. 야, 정렬아, 그거 오백 원이다. 백 원짜리 다섯 개다. 암만 얘기하는 이 친구 알아들어요? 백 원, 백 원 그랬죠. 여러분, 오백 원의 가치를 모르면 백 원에 대한 욕심을 버릴 수가 없어요. 가치관이 변하지 않는 한 욕심은 버릴 수 없고요. 말씀을 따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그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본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진다는 뜻이겠잖아요. 볼관자거든요. 가치관, 가치관을 갖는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을 갖게 되면은요, 세상에 대한 것이 욕심이 없어져요. 하찮은 것이니까. 사도 바울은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하여 세상의 모든 자랑을 다 배설물처럼 여겼다. 이런 아주 유명한 고백을 하잖아요. 보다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니까 하찮은 것, 그보다 하찮은 것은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었어요. 버리니까 욕심 없지요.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은 없게 되었지요.
여러분, 욕심을 버리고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 성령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십시오. 가치관이 바뀌게 해주십시오. 인생관이 바뀌게 해주십시오. 보는 눈이 달라지게 해주십시오. 가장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셔서 세상의 자랑을 바울처럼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말씀을 따라 믿음을 따라 살아서 승리하는 사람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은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영웅이었습니다. 늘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강한 주변 국가들을 다 정복하고 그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영웅 중에 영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까닭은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 다 진멸하라는 거 진멸하지 않고 몰래 몰래 빼돌렸다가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한다고 핑계했지만 하나님께 통하지 않고 벌을 받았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는 유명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사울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그 가치관 때문에 바울처럼 세상의 욕심과 자랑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욕심 때문에 죄짓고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다가 사울처럼 버림받는 사람 한 사람도 없도록 하나님 우리 날기새 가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말은 쉬워도 아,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욕심을 따라 살기가 참 쉽지요. 아, 거듭나야만, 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그와 같은 삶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날마다 기막힌 새벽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성령으로 하나님의 가치관을 배우는 것이거든요. 그게 거듭나는 것이에요. 말씀으로 거듭나고 말씀의 가치들을 배움으로 세상의 욕심을 잘 제어하여서 욕심 따라 사는 사람 되지 않고 말씀 따라 사는 사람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고 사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